복음을 싣고 사랑을 나눠요. HBS.
저와 제 동생한테 쏟아 부으신 어떤 사랑이라는 거는
엄청나게 인내하고 우리를 키우셨다라는 거를 크면서 조금씩 깨닫고 있어요. 그냥 어릴 때는 몰랐지만.
엘리야가 하나님한테 complain 했을 때 아직 바알한테 절을 하지 않은 자들을 내가 많이 이렇게 해놨다라고 했을 때 저는 그 절을 하지 않은 사람 중에 저희 부모님이 있을 거라고 <laughs> 확신해요. 제 나이 때 이미 저와 진이를 둘
제 생각에는 한 4살 정도 더 어리실 때 하신 것 같아요. 3, 4살. 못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준비가 안 돼서.
나 하나 돌보는 것도 쉽지 않은데
되게 많이 막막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그 나이 때는 아직 세상을 몰라도 한참 몰랐을 때였고
어머니가 좀 고생하실 수도 있겠다. 아버지 챙겨드리느라. <laughs>
아, 우리 길렀을 때. <laughs> 어떡해, 인터뷰.
Like very 자랑스러워 of my kids just because 셋 다 너무 잘 크고 있고 and 너무 성격 너무너무 좋으니까 특히 큰딸 너무 잘 키웠어요. 너무 자랑스러워 같아요.
자랑스러우시지 않으실까요? 이렇게 의젓한 아들을.
그만큼 참을 수 있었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많이 해요.
정말 욕해도 되나요? <laughs>
제 멋대로 했고 해가지고 아주 힘들었을 것 같아요.
나라면 나 못 키우겠다. 우리 부모님 <laughs> 참 대단하시다.
두 분 다 맞벌이를 하셨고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밑에서 자랐고 어렸을 땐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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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었어요. 부모님이. 왜냐면 제 love language랑 부모님의 love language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사랑을 많이 못 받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I think I always said to my mom, like, 나 엄마 되면 엄마처럼 안 할 거야. Like, I've always said that before, and she would always tell me, I said the exact same thing to my grandmother.
저는 이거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20대 때 부모님이 나한테 잘못한 것들을 굉장히 곱씹어보고 막 엄마 아빠보다 더 좋은 부모가 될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모든 것을 자식들을 위해서만 살아오신 분들이라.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리고 30이 넘어가다 보니까 그냥 그 삶이 얼마나 고단했을까라는 생각이 더 들더라고요.
Now that I'm thinking about it, if I can be just half as the parent my mother was, I think I'd be happy enough. She did a very good job.
어렸을 때부터 가정예배 또 많이 드렸었고, 근데 그런 액션보다 더 좋았던 거는 약간 삶으로 좀 보여주셨던 약간 그런.
엄마 아빠를 통해서 느꼈던 안정감, 뭐 그런 trust 이런 것들 다 배워서 하나님을 알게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다른 사람을 챙길 줄 아는 게 진짜 신앙이구나 라는 걸 많이 배운 것 같고,
엄마가 항상 저희 자기 전에 와서 기도를 해주시고.
Something that I've learned from my parents were just a power of prayer and the way to pray.
하나님 이렇게 보셨을 때 좀 generation after generation 이렇게 블락을 쌓으시는 것처럼 쌓으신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저희의 파운데이션을 너무 잘 해주셔서.
서포터?
They are my role models.
저에게 부모님은 사랑이죠.
I would say my parents are my strength.
내 평생에 내 편이 돼주는.
나에게 부모님이란 <laughs> 나에게 부모님이란 하나님의 사랑을 엿볼 수 있는 창.
원래는 사랑한다는 그런 말도 막 표현 잘 못하고 그랬는데
한 번도 사실 말을 한 번도 안 했었는데 사랑합니다.
잘 못해왔지만 더 잘할게요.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I didn't really understand this when I was a kid, and I'm not claiming to understand it now just because I still am very, very young. But I know that there were times when really feel very sorry and 미안해 to their kids just because they feel as if they haven't done their best or feel as if they haven't given their all. And I'd like to say that they don't have to feel sorry because I think they did a very good job.